참게를 지금 손질하고 있습니다. 참게를 지난 이맘때쯤 여러가지 양념을 해가지고 냉동시켜 놓은 것을 지금 이렇게 다듬고 있는데요. 먼저 게딱지를 이걸 떼어서 버립니다. 이걸 떼어서 이걸 버리고요. 그 다음에 발톱, 게 발톱을 다 잘라서 이렇게 이제 버립니다. 게 발톱을 다 잘라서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시연을 못 하겠는데요. 게 발톱을 다 버리고 이 엄지 발가락은 이것은 떼어 가지고 사람이 먹기 좋게 이렇게 다 발라냅니다. 가위로 잘랍니다. 잘라서 이제 입으로 자근자근 씹어서 먹고 버리면 되겠죠. 네, 그래서 지금 작업을 하는데 지금 냄새도 그렇게 나지 않고 또 짜지 않고 그렇습니다. 여기에 이제 간장으로 양념을 하고 달래 장을 만들어서 이제 버무리면은 완성이 되겠습니다.